내장산. 오늘 우리는 가을의 절정, 백양사와 내장산으로 떠납니다. 오색으로 물든 단풍 사이로 자리 잡은 백양사. 그 뒤로는 웅장한 백학봉이 내장산의 품에서 고요히 서 있습니다. 천년을 이어온 사찰과 자연이 빚어낸 이 풍경은 마음에 오래도록 남을 깊은 울림을 선사합니다. 백양사는 대한불교 조계종 제십팔 교구 본사로서 칠 세기에 창건되어 오랜 역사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단풍나무로 가득한 경내를 지나며 우리는 이곳의 정취와 함께 깊은 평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사찰 뒤로 펼쳐진 내장산의 풍경은 한 폭의 수채화를 연상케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약사암을 향한 산행을 시작합니다. 백양사에서 약사암으로 가는 길은 내장산의 대표적인 산행 코스 중 하나입니다. 약사암에 도착하면 해발 삼백 미터 지점에서 펼쳐지는 내장산의 특별한 경관이 시야에 들어옵니다. 거대한 기암괴석으로 둘러싸인 약사암은 마치 산이 직접 지켜주는 듯한 위엄을 자랑합니다. 사찰 앞에는 노랗게 물든 거대한 은행나무가 하늘 높이 뻗어 있으며 멀리 보이는 단풍 속 백양사의 모습은 자연과 인간의 조화로움이 빚어낸 걸작처럼 다가옵니다. 백양사와 내장산, 그리고 약사암이 선사하는 이 풍경은 십일월 가을의 한 폭의 그림으로 다가옵니다. 이제 천년 역사를 품은 백양사와 웅장한 백학봉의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상쾌한 아침입니다. 가을이 절정을 맞이한 이곳 백양사에는 이른 시간임에도 많은 방문객들이 발걸음을 옮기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가을의 풍요로움과 자연의 아름다움을 품은 백양사의 매력을 함께 느껴보겠습니다.
처음 우리를 맞이하는 것은 백양사의 대표적인 명소 일광정 호수입니다. 잔잔한 호수 위 중앙에 자리 잡은 고고한 소나무, 그리고 그 주위를 감싸며 만개한 오색 단풍들이 한 폭의 수채화를 연상케 합니다. 호수의 맑은 물에 비친 소나무와 단풍나무들은 마치 자연이 빚어낸 또 다른 세상처럼 다채로운 빛깔로 일광정을 물들입니다. 방문객들은 이곳에서 자연스레 발걸음을 멈추고 카메라를 들어 이 특별한 순간을 사진으로 남깁니다. 주변 사람들의 얼굴엔 가을의 여유로움과 행복한 미소가 가득합니다. 호수 맞은편엔 백양사의 수호자처럼 우뚝 서 있는 백학봉이 웅장한 모습을 드러냅니다. 백학봉의 기암괴석은 호수에 비쳐 그 아름다움을 배가시키며 마치 대자연의 위대함을 직접 체험한 듯한 경이로움을 선사합니다. 맑은 물 사이로 헤엄치는 물고기들, 그리고 유유히 거니는 오리 가족의 모습은 백양사의 평화로움을 한층 더 느끼게 합니다. 이제 일광정을 뒤로하고 백양사로 향해 봅니다. 백양사 거리에는 오색으로 물든 단풍들이 끊임없이 이어져 있습니다. 가을의 화려한 수채화 속을 걷다 보면 어느새 우리 눈앞에 백양사의 또 다른 명소 쌍계루가 나타납니다. 쌍계루 뒤편으로는 백학봉이 웅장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아래 투명한 호수는 거울처럼 맑아 쌍계루와 백학봉을 쌍둥이처럼 비춰주고 있습니다.
옆으로는 형형색색의 단풍이 물들어 자연과 건축물이 어우러진 절경을 자랑합니다.
아, 이쁘다.
됐어. 여기가 딱 단풍이 딱 있었어요. 이거.
그러게.
네, 지금 또.
좋네.
방문객들은 이곳에서 말을 잊은 듯 그저 멍하니 풍경을 바라봅니다. 자연과 인간의 조화로움이 만들어낸 아름다움, 백양사. 이곳의 경험은 우리의 마음에 깊은 감동과 평화로움을 안겨줍니다. 가을, 그 자체로 한 폭의 그림이 되는 곳, 백양사의 평온한 풍경과 함께 이 계절의 아름다움을 가슴에 담아갑니다. 쌍계루와 일광전 호수의 아름다움을 뒤로하고 오색 단풍길을 따라 걷다 보면 백양사의 본관이 우리를 반깁니다. 백양사는 대한불교 조계종 제십팔 교구 본사로서 무왕 삼십삼 년 여완 스님에 의해 창건되었습니다. 백양사의 정문인 사천왕문에는 네 사천왕이 장엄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문을 지나면 봉정각이 등장하며 여기에는 복고와 목어 등 전통 사물이 모여 있어 백양사의 정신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백양사는 여러 차례 이름이 바뀌었지만 천오백 년 환양 스님이 중건하면서 경을 읽는 백양이 몰려든다는 전설에서 이름을 백양사로 바꾸고 오늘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백양사의 대웅전은 송만한 스님께서 백양사를 중건할 때 건립되었습니다. 내부에는 석가여래 삼존불과 십 층 높이의 불상이 봉안되어 있으며 해학적인 나한상은 이십삼 채가 보는 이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이 대웅전은 전라남도 유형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습니다. 백양사에서 가장 오래된 건물은 극락보전입니다. 정조에 세워진 이 건물은 단아한 맞배 지붕을 가지고 있으며 백양사 건축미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아빠 거기 서봐요. 어, 저기 산 뒤에 멋있는 거.
대웅전 뒤편에는 석가모니의 진신사리가 안치된 팔가탑이 우뚝 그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부도전에는 백양사에서 활동한 많은 고승들의 사리가 모신 석탑들이 자리하고 있는데 그중 소요대사는 부도는 용과 연잎을 정교하게 조각해내어 백양사의 예술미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오색으로 물든 단풍 사이 아늑히 자리한 백양사의 전각들, 그 뒤로 웅장히 솟아오른 내장사의 백학봉이 선사하는 이 풍경은 마치 자연이 준 특별한 선물 같습니다. 백양사는 단순한 사찰을 넘어 자연과 역사의 보고입니다. 백양사의 아름다움을 마음에 품고 이제 본격적으로 백양사 산행 코스를 따라 약사암으로 향해 봅니다. 백양사를 지나 약사암으로 향하는 길, 정면에는 백학봉이 위엄있게 서있고 단풍과 은행잎들이 우리를 반겨줍니다. 그 길에서 마주하는 백양사의 비자나무 숲은 특히 인상적입니다. 우리나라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이 숲은 거대한 비자나무들이 나란히 늘어서 있어 장엄한 광경을 자아냅니다. 이 숲길을 걷다 보면 자연의 숨결과 함께 마음도 맑아지는 기분이 듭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백학봉으로 향하는 산행을 시작합니다. 백학봉 산행길은 천육백칠십 개의 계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평탄한 길 하나 없이 이어지는 오르막은 다소 힘들 수 있지만 이 길은 걷는 내내 마음과 몸을 수행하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잠시 숨을 고르며 자연이 주는 위안과 아름다움을 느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계단을 따라 오르다 보면 해발 삼백 미터 지점에 자리한 약사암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약사암은 백학봉의 거대한 기암괴석들로 둘러싸여 마치 사찰을 수호하는 듯한 웅장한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여기서 뒤를 돌아보면 내장산의 단풍이 한눈에 펼쳐지고 아름다운 경관이 감탄을 자아냅니다. 약사암 바로 앞에는 거대한 은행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 하늘 높을 줄 모르고 솟아오른 이 나무는 노랗게 물들어 그야말로 자연이 빚어낸 걸작처럼 빛이 납니다. 약사암 담벼락을 따라 서 있는 이 은행나무는 산행의 피로를 잊게 하는 특별한 순간을 선물합니다. 약사암에서 맞은편을 바라보면 내장산 품에 자리 잡은 백양사의 모습이 보입니다. 단풍 사이로 아담히 자리한 백양사는 자연과 어우러진 평온함 그 자체입니다. 눈앞의 아름다운 풍경을 바라보며 잠시 휴식을 취해봅니다.
아니 여기 아까 이 앞집까지 와가지고 저기 있어.
약사암에서 느끼는 단풍의 정취와 백양사의 평온함은 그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감동을 줍니다.
각도가 똑같아서 어떻게 되면 백양사를 머리 위로 하고 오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내장산이 품고 있는 고요한 산세와 그 안에 담긴 아름다움, 잠깐의 휴식을 뒤로하고 발걸음을 내디디면 약사골의 영천굴 전망대가 우리를 맞이합니다. 이곳에서 내려다보면 산행의 시작을 한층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어서 약사암을 지나 백학봉으로 가는 길, 끊임없이 이어지는 오르막 계단이 등산객을 맞이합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갈수록 숨은 가쁘고 경건한 마음으로 발을 내딛습니다. 이 계단은 총 천육백칠십 개, 끝없이 이어지는 계단 위에서 몸과 마음이 하나 되어 묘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모든 잡념이 사라지고 단순히 올라가는 행위만이 남습니다. 마침내 계단을 오르면 펼쳐진 아름다운 전경이 우리의 노고를 보상합니다. 내장산의 고운 능선과 더불어 장성호와 담양호가 멀리서 우리를 반깁니다. 방장산, 강천산, 그리고 병풍산이 빚어내는 풍경은 마치 자연의 그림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백학봉 정상에 다다랐을 때 산행의 끝자락이 다가왔음을 느낍니다. 하지만 정상에서 바라보는 풍경 속에 산행의 모든 피로는 잊게 만듭니다. 내려오는 길엔 백양사의 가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광정의 호수는 고요히 빛을 머금고 쌍계루의 전경은 화려한 단풍으로 물들어 있습니다. 본관에 들어서면 백학봉의 웅장한 자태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오늘의 산행은 이렇게 마무리되지만 그 기억은 오랫동안 마음속 깊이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가을의 내장산, 그 안에 담긴 백양사의 매력은 단순한 여행 이상의 선물을 안겨줍니다. 여러분도 잠시 시간을 내어 이곳을 찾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내장산이 품은 백양사, 그 고요와 아름다움 속에서 잠깐의 머무름을 추천드립니다.